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길입니다. 자, 오늘은 곧, 잠시만요. 곧, 지금인가? 영상 올라가는 시기인가? <clears throat> 아무튼 영상 올라가는 날, 바로 내일이 바로, 금요일 그쯤에 바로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립니다. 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이번엔 command를 준비했습니다. 아하! 사실 겨울하면 싸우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토끼야! 나 소세고가 됐어. 아무튼 저기 떡하니 one command가 있죠? 아니, one command는 아닌데 아무튼 command block을 미리 설치해 놨어요. 그래서 영상 해당해서 바로 영상 아래 홈페이지 맞나? 주스탕을 눌러서 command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썰매입니다. 동계올림픽 썰매가 없구나. 아무튼 자, 미리 준비해 놨는데요. 여기 가무비 나무 판자 3개를 던지고 그리고 철개 2개를 던지면 됐다, 됐다. 이렇게 썰매가 됩니다. 아, 맞다. 참고로 이거 여기에 전용 resource pack이 있으니 command를 설치한 다음 이거 resource pack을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걸 타요. 요게 한 칸씩 내려가면 이러면 쓱 내려가는데 문제는 한 이쯤이어서인가? 여기서 갑자기 멈춰요. 이상한 뭐 오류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 뭐야 이거. 게임 모드라서 다행이다. 짜잔. 이거는 다시 던지면 one command이기 때문에 이렇게 왜 안 되냐? <clears throat> 헛.
제가 컴퓨터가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이게 이상한 건지. 아무튼 내려왔네요. <laughs> 네, 제가 생각하던 그림은 이게 아니었는데. 아무튼 그냥 넘어가죠. 자, 그 다음에는, 저기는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예티가 있습니다. 두둥. 자, 제가 빠른 진행을 위해서 command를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힘을 얻었고요. 요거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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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역시나 준비가 빠른 남자. 어우, 오랜만, 어우, 낮에 진행하니까 좋네요. 진작에 낮에 진행할걸. 자, 요 눈덩이 한 세트를 던지고 그 다음에 네더의 벌을 던지면 가성비 갑이잖아. 아무튼 던지면 오, 예티, 예티. 와, 진짜 못생겼어. 와, 진짜, 진짜 못생겼네. 헛, 아들아, 나, 오, 깜짝 놀라네. 진짜 깜짝 놀랐다. 자, 이렇게 예티를 죽이면 아이스 크리스탈이 나옵니다. 아이스 크리스탈이라는 것과 예티의 머리. 오, 들고만 있어도 피가 두 줄이나 되네. 대박인데? 자, 예티의 머리를 끼면, 이렇게 반점이 있는데 이렇게 시야가 뿌개져요. 하지만 다만 체력이 증가합니다. 자, 그럼 F, 오, 이러면 시야도 안 뿌개지고 어차피 별로 뿌개지도 않지만 뭐 아무튼 원래 별로 안 뿌겠지만, 아우, 오늘따라 발음이 안 되네. 아무튼. 자, 아무튼 다시 입혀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총이 있습니다. 자, 일단 화살 던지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laughs> 이건 그냥 총알이에요. 자, 이번에 장난 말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개 2개와 redstone을 2개를 던지고 여기에 아이스 크리스탈을 넣으면, 왜 안 되냐? 잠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컨텐츠 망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잘못 봤어요. 요거 3개였어요. 요거 3개를 던지고 철개 하나, 2개, 그리고 아이스 크리스탈 던지면, 멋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프리즈 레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총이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좀비를 준비했습니다. 가장 만만한 상대 좀비. 헛. 이렇게 이걸 맞으면 구속이 걸립니다. 자, 제가 맞아볼까요? 아, 맞다. 이거 엄청나게 세다고 들었는데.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아야! 오케이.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곧, 자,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이펙트는 클리어하고, 자, 아무튼 이게 다이아, 제가 알기로는 다이아 풀 세트을 입어도, 데미지가 2나 닳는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입니다. 따단. 아, 키가 작아. 안 돼, <laughs> 키가 작아. 마침 예티의 머리는 안 됩니다. 여기, 바로 여기 펭귄입니다. 여기 펭귄은 북극곰을 설치하면, 아니, 설치하면? 좀 어감이 이상한데. 북극곰을 엿다가 놓으면, 생성이 되는데요. 요게 좀비 그건데? 뭐냐, 이건. 아무튼, 자, 아무튼, 요거, 이 펭귄은, 자, 아, 저리 가봐. 아, 펭귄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아, 제발, 나 컨텐츠 망하기 싫거든? 제발, 진짜 컨텐츠 한 번에 끝내고 싶어. 진짜 편집하기 귀찮단 말이야. 아, 펭귄아, 제발 들어가. 이거 제가 미리 준비했는데, 이렇게, 요거 펭귄을 얼음 위에다가 갖다 놓으면, 요렇게. 오케이. 컨텐츠 안 망했다. 펭귄을 여기 위에 갖다 놓으면, 여기에 얼음 위에서 배 깔고 슬라이딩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제가 북극곰을 요거 하려고 북극곰을 너무 많이 소환해서 북극곰이 3개를 났어요. 여담인데. 아무튼. 헤헤헤. 헛, 한 방. 요걸 죽이면 뭐가 나올까요?
좀비 고기가 나오군요. 생선도 나오는데, 이게 확률이가, 어휴! 아무튼, 그 다음에는, 이쪽이 아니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녹화 10시간밖에 안, 10분, 11분밖에 안 했어. 대박. 가방, 좋아. 자, 게임모드를 풀고요. 자, 다이아몬드를 벗습니다. 렉 때문에. 자, 아무튼. 자, 저리가. 자, 여기 폭발물 보관 금고. 마지막은 특별히 엔더 상자에 담았어요. 자, 엔더 상자를 설치하고, 그다음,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이것부터 입죠. 폭발물이니까, 자, 이제 아이스 크리스탈과, TNT를 3개 던져서, 아이스밤이 나옵니다. 자, 이제, 어디에 터트릴까요? <laughs> 나 터트리는 게 좋아. <laughs> 바보 같아. 여기를 터트리죠. 네, 헛. 안녕, 거미들아. 너희들은 내 재물이 돼야겠네. 자, <laughs> 여기 뭉쳐져 있는 데에서 요거를 던지면, 커지고, 터지겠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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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게 폭발기 엄청나게 강력하거든요. TNT 몇 개? 두, 세 개? 네 개인가? 아깝게 살았네. 이렇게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자, 그럼 그냥 터트릴까요? 헛, 톳, 톳, 오케이. 왜 안 되지? 1, 2, 3, 1. 왜 안 되는 거야? 됐네. 1, 2, 3. 그리고 요거. 자, 이렇게 곳곳에 설치하고 엔딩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탄 던지면서 엔딩, 됐다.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에 평창 동계올림픽을 위해서 이렇게 북극 여행 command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더 시쳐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빵 좀 먹고. 연속으로 먹기. 자, 아니, 이게 체력이 왜 이렇게 안 차냐. 오케이. 근데 이쯤 되면 터질 때가 됐는데, 저희 완전 쑥대밭이 됐구만. 뭐 터졌네요. 오. 제가 심수 지었던 건축물이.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언제 커지냐? 오케이. 자, 그럼 이게 터치면 그럼 안녕. 야, 엔딩 멘트 끝났는데 언제 터지냐? 야, 엔딩 멘트 끝났어. 빨리 터져. 아! 깜짝 놀랐네. 이 구속. 그럼 안녕. 나중에 봬요. 안녕.